안녕하세요. 무진장 행복한 방송. 오늘 야, 이 대파가 좋네요.
예.
단이 엄청 크네. 얼마요?
오천 원요.
한 달 직접 농사진 거예요?
예.
아, 이건 뭐예요?
호박고구마.
호박고구마.
예.
아따.
잡숴보죠.
와, 호박고구마 찐 거 그냥 먹어야겠네. 고구마 갖고 한 박스에 얼마인가요?
이거는 삼만 삼천 원.
삼만 오천 원.
예. 이것은 만 오천 원.
호박고구마네. 만 오천 원.
이것은 만 원.
음. 십 킬로그램짜리 호박고구마 삼만 삼천 원인데, 이야, 직접 농사진 거예요?
예.
와, 진짜.
이것은 소금 뿌려갖고 농사진 거요.
어, 뭐라고?
소금, 소금.
왜 소금을 뿌려?
육지 단단하라고.
아, 그런 거예요?
예.
호박에다가, 아니, 고구마에다가 안 죽어요?
예. 아니, 안 죽게 뿌리니까 안 죽지.
음.
그것도 기술, 기술.
아, 고구마 밭에 또 소금을 좀 뿌리는 거 아니에요?
예.
와, <clears throat> 엄청 다네, 엄청 달아.
기술, 기술. 그러니까 고구마, 고구마, 그런 단 고구마 없어.
꿀, 꿀, 진짜 꿀, 꿀고구, 꿀고구마네. 와, 진짜 꿀이야.
꿀이 아니고 호박, 맛있는 고구마.
와, 예, 맛있는 호박고구마 어, 만 오천 원에서 삼만 삼천 원까지 있네요. 음,
만 원짜리부터 삼만 삼천 원.
만 원짜리부터 도라지도 있고요, 더덕도 있고.
예.
생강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만 원요.
키로에?
예.
음, 그거 직접 농사진 거예요?
네.
아이고, 잘 애썼네. 오늘 농사 잘 졌네.
네.
저는 이거 심으면 잘 안 되더라고. 저 막 또 막 병 걸리고 알이 별로 없더라고.
이것도, 이것도 고랑 넓게 해갖고 심어야 되겠네.
고랑을 좀 넓게 해야 하는구만. 음, 너무 맛있네, 호박고구마. 하여튼 아주 잘 먹고 오늘 대박 나십시오, 사장님.
네.
네. 와, 여기는 와, 어마어마하게 크네요. 안녕하세요. 이거 가져온이라고 했었네. 허리, 허리 부러지겠네. 음. 하고 이제 이런 늙은 호박은 이제 얼마씩 나와요? 만 오천 원? 와, 정말 깨끗하게 잘 키웠네요. 호박고구마. 아, 그냥 고, 호박, 호박. 말이 헛나오네요. 야, 호박이, 늙은 호박이 어마어마하게 좋네요. 애호박은 얼마씩인가요? 두 개에 삼천 원씩 애호박. 아, 좋네요. 이것도 된장찌개 해 먹으면 아주 맛있을 것 같네요. 땅콩도 직접 농사한 거예요? 땅콩 농사도 직접 하시네. 아이고, 일 많이 하시네.
풋고추도 있고요. 여기도 고구마. 이것도 호박고구마예요? 이거 밤고구마.
맛있어.
음, 밤고구마.
다 맛있어.
밤고구마 얼마인가요, 한 박스? 삼만 원. 밤고구마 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삼만 원씩이랍니다.
이게 밤고구마예요? 똑같더라, 전부 다. 만 원이요? 네. 만 원.
조금 더 있다가 사면 빨개지지 않을까?
음, 와.
응?
빨개, 빨간 거 사지 않을까? 조금 있다가.
아, 괜찮아.
어머니, 이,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야?
세포라도 아무 데나 아니야. 어, 올라 잡아.
아유, 어마어마하게 좋네.
아까 전부 다 삼만 원씩 막 사갔어.
하, 하나 맛있는 거면 골라줘봐요. 맛있는 거 하나.
뭐 줘? 너도 줘?
음, 먹어봐야지 또.
그래.
그래야 홍보를 하지. 야, 사, 예,
<laughs> 먹어, 맛있어.
지금,
사과 대추네요.
어.
지금 다 딴 건 아니잖아요?
어?
음,
지금 다 딴 건 아니잖아.
아, 안따 진작 시작이요.
다네. 달아요?
뭔지
아, 엄청 다네요.
조금 더 빨개지면 사야 되겠다.
맛있네. 달아? 예.
음.
계속 나오시죠?
안 익은 놈을 먹어봐요. 안 익은 놈.
야, 아닌, 아닌 것 같아.
계속 나오시죠?
장날만 와.
장날 계속. 조금 나중에 딴 걸로 사고.
와, 맛있네.
알았어, 마.
어머니 맛있어.
<laughs> 응, 아이고야.
이게 대추 키운 거예요?
올라잡아요.
직접 어머니 이게 대추 딴 거예요?
응?
집에서?
어?
집에서 땄어?
어, 집에서 땄지.
음, 많이도 있네.
응, 이렇게 갖고 오잖아. 응. <laughs>
원래 여기 어머님께서 우리 친구 어머님이신데 막 포도도 많이 오시고 복숭아도 많이 오시고 과일, 과일집이요, 과일집.
아이고, 죽겠다. 아이고, 죽겠다, 야. 아이고, 죽겠다, 야.
맛있네요, 이게.
응. 올라잡아요.
이렇게 한 소쿠리 키로에 만 원씩입니다. 이렇게. 아유, 맞네요.
만 원, 전부 다.
무거운 게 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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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에 한 갔다 올게. 무거운 게.
고추는 어머니, 고추.
아니요, 내 거.
그러니까 얼마냐? 만 삼천 원?
<laughs> 그 사람 거야.
한 그릇에 만 삼천 원? 음.
풀려고 쓰다가.
외쳐요. 그러니까 아무, 가만히 있지 말고 고추 싸게 판다고. 음, 깨끗하네. 꼭지도 다 닦고요. 그냥 가서 빠시면 되겠네. 아유.
몰라, 우리는 오늘 집에서 다 팔아버릴 때야, 우리가.
예. 어머님 다 팔았구만.
아.
아이고. 하여튼 오늘 다 파시고 대박 나십시오. 어머님 많이 파시고 가셔요. 예. 여기도 고구마가 있고요. 대파도 있고. 진안장날 전통시장. 정말로 풍성한 먹거리가 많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옥수수가 지금도 나와요?
네, 끝없었어.
이제 완전 끝 옥수수지?
예, 예, 예.
이야, 옥수수가 지금, 지금도 나와요, 세상에.
가을 강냉, 가을 옥수수 벌레가, 담배벌레가 엄청 좋아해.
가을 옥수수. 아, 그, 맛있어요?
예, 어, 가을 거죠.
더 달아?
응.
음.
맛있어요.
어제 요게 이렇게 만 원?
만 원.
예, 아따, 가을 이 깡냉이 옥수수는 다른 여름 옥수수보다 더 맛있잖아요. 그냥 착착 달라붙는구만요. 음, 아, 좋네요.
옥수수 마지막 옥수수입니다. 만 원. 야, 진짜 요거 쪄서 먹으면 끝내줍니다. 애호박이 좋네요.
예, 이천 원짜리 천 원씩.
동글동글. 아, 천 원씩.
어, 금방 나왔어요.
예, 예, 금방 따온 겁니다. 이게 이천 원씩인데 천 원씩. 요 큰 것은 이천 원.
아니, 아니, 무조건 천 원.
무조건 천 원씩. 야, 골라 골라 천 원.
몰라요. 몰라, 천 원씩이에요.
예, 애호박이 천 원입니다.
네, 한 판에 만 원이야. 이백팔십팔 써먹어요.
대파도 있고요.
네.
이야, 여기도 늙은 호박. 늙은 호박은 얼마인가요?
만나는 대로 팔아요. 삼천 원도 되고 오천 원도.
아, 예. 예, 만 원에서부터 삼천 원까지 있다. 삼천 원, 오천 원, 만 원. 야, 호박. 호박죽 끓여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. 오늘 고구마는 어디 꿀고구마인가요?
네, 꿀고구마.
아, 이거 한 박스에 얼마인가요?
삼만 원, 이만 오천 원.
삼만 원, 이만 오천 원. 십 킬로그램? 예, 꿀고구마입니다, 이게. 그 꿀하고 호박하고 틀려?
호박이 조금 더, 어, 더 질고요.
예.
안 되고 얘는
질고
아, 질고 좀 되고.
꿀은 좀 폭신하고
아, 그런가? 야, 꿀고구마 이게 한 박스에 아, 삼만 원, 이만 오천 원입니다.
달아. 근데 꿀고구마가 질달아. 달기는 꿀고구마가 질달아.
음, 여기 누님은 이게 밤고구마?
어, 밤고구마 삼만 원.
이건 이제 얼마씩이요? 삼만 원. 아, 바가지는 만 원.
바가지는 만 원.
한 바가지는 이렇게 한 숟가락 만 원이고요.
호박은 이만 오천 원.
박스는 삼만 원.
예.
삼만 원. 이건 이제 호박고구마?
이거 일 킬로그램 호박고구마 일 킬로그램 이백.
음.
아니 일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백, 십일 킬로그램, 십일 킬로그램, 십일 킬로그램.
십 킬로그램. 더, 더, 더 많이 넣어줘. 이거 더 많이 넣어줬구만.
응. 그거 이만 오천 원.
이런 것도 이제, 아따, 가격도 싸네.
응, 싸게 팔아.
가격도 싸고 양도 많고.
응.
아따, 이것은 호박고구마 십 킬로그램 이백, 이백을 더 달아갖고요.
십 킬로그램 백. 아니, 십일 킬로그램.
십 킬로그램, 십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를 더 달았구만.
응.
일 킬로그램 더 주고 이만 오천 원씩. 아, 저렴하게 파네요. 야, 이렇게 진안 놓으면은 인심이 좋습니다.
왕,
생강, 생강은 이건 크네. 생강도 있고요.
만 이천 원.
참마. 아따, 도라지. 그냥 이건 뭐, 이건 술라고야겠네.
도라지. 이건 육 년간, 육 년간.
육 년간. 이런 건 약, 약도라지네, 약도라지.
약도라지. 약도라지.
담배 많이 태우시는 분들은 요 기관지에 아주 좋습니다.
이거는 만 오천 원.
도라지. 도라지 이게 딱 해서 어, 나물로도 먹고 물 끓여도 먹고 아주 좋습니다. 사장님 많이 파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대박 나십시오.
천사만 주세요. 그래, 맛있어요.
네네. 네네. 많이 파셔요. 네. 근데 이거, 이게 뭐, 뭔 저기야?
파모.
양파무가 벌써 나왔네. 이제, 지금 이제 심을 때 됐어?
심어야지.
아유.
늦게 심으면 얼어가지고.
어. 아. 양, 양파무는 이게 한 판에 얼마인가요?
한 판에 만 원이요.
만 원씩. 이야, 양파무가 벌써 나왔네요. 진안장날 전통시장 풍경입니다.